야, 우리 간다. 너네 거기 있어라.
안녕. 얘네 어디 갔어?
어, 안녕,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원원유.
뭐냐? 여기서 이제 배 뭐라.
아니에요, 저거 사다리 먹고 엄마 이리 와봐.
내가 울고 이러잖아. 어, 뒤에 뭐 기겁하는 거 아니야? 뒤에 뭐 기겁하는 거 아니야?
어. 뭐, 하고 싶은 거 하나씩 얘기해.
왜 말을 안 해?
영어로 인사 어떻게 하는 거지, 가노?
Hi.
오.
Hi.
가자.
잘 갖고 있는데 그거 네가 뺏으면 어떡해. 가자, 이제. 자, 가자. 하나, 하나, 하나.
아니, 아니야, 뭐.
아니, 너무 길어서.
목을 깍 묶어야 돼.
아, 여기 있구나.
어, 끈을 묶어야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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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눈부셔.
아이, 눈부셔. 잘 잡고 있네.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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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괜히 했나봐. 이거 질 때.
그니까.
노는데.
간우야. 상처 좀 보여줘봐, 상처.
이거 또 있어. 가자.
나 눈썰매 먼저. 가자! 와, 이거?
에. 와!
예!
와!
이거 다 안에 있는데.
어, 맞을 수 있었는데. 오! 가자, 다시!
한 번 더야, 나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다시.
에이. 다시 해봐.
다시, 온유도 일로 와. 한 번 더 해야지. 둘, 셋.
아, 아까.
예. 일로 와봐. 하나씩.
안 무서워. 오늘 아빠 때문이야. 아니, 너 먼저 해.
엥?
어.
나도, 나도.
계속 따라가는 건데?
또 왔어?
어, 진짜 싫어. 뭐야, 저게? 야, 너네 우리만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애들.
오, 징그러.
소유도 줘봐, 소유 줘봐.
가자, 이제 절로 가보자.
귀여워.
어야, 줘봐, 또 줘봐, 가자.
내내 양.
에이.
오, 하이파이브 했어. 안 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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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왜 없어?
없대.
나는 왜 없어?
점심시간 되는 얘기인가? 야, 너네 손 한번 닦자. 하지마. 그거 하면.
왜를 타?
아니야, 썰매 여기야. 저기로 들어가, 저 유령이는.
당겨서 내려가면 돼. 알겠죠?
알았어?
어떻게 혼자 타라며?
천천히 가. 은소유. 은소유 겁도 없대, 진짜.
안녕 해봐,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오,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안녕, 소희 안녕. 야, 바보 안녕.
조금 더 탈 거야, 조금 이따가 저거 탈 거야. 저거 타고. 아빠 저거 타고 타자. 잠깐만. 안 돼. 어.
설치하면 되나요? 이걸로 두 개 설치하면
말 탔어, 안 탔어?
뭐, 뭐.
줄이, 줄이요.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봐, 가누야.
와, 가누야. 잘 탄다. 어? 아. 아.
기사진, 기사진.
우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멋있어, 멋있어. 녹았어, 입에서.
엄마, 엄마 나봐.
소희 안녕. 소희야.
너무 무서운가? 안녕!
여기는 너무 너무 조심해서.
시우야, 시우, 하이. 시우야.
아, 그냥 여기 갈까? 차 대는 데 갈 거면 내가 시원해. 그만! 그만!
건강 댄스 쳐야지.
야! 박간우! 박간우! <laughs> 이젠 안 돼. <laughs> 이젠 둘 다 안 돼. 오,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떨어져서 액정 나갈 것 같아.